한 대학의 경영학 수업 시간에 교수가 이제 학생들에게 이렇게 질문을 하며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퀴즈 하나 내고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면서 자기 그 교탁 밑에, 강대상, 강당 밑에 한 통을 내어서 이제 학생들에게 보여줍니다. 그리고는 또 미리 준비한 주먹보다 조금 큰 돌을 하나 둘 채워놓고 한 열 개쯤 채우니까 꽉 찼습니다. 그래서 또 묻습니다. 여러분, 이 통이 꽉 찼습니까? 학생들이 이구동성으로 대답합니다. 예, 꽉 찼습니다. 그래서 교수가 정말입니까? 하면서 다시 테이블 밑에서 조그만한 자갈들을 꺼내서 또 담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또 담으니까 또 통이 차버립니다. 또 학생들에게 묻습니다. 이제 통이 가득 찼습니까? 이제 학생들이 한번 앞서 경험한 게 있으니까 그때는 선뜻 대답을 못합니다. 그래서 교수가 아직도 차지 않았습니다 하면서 이제 모래주머니를 꺼내어서 모래를 붓습니다. 그리고 또 묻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정말 꽉 찬 것처럼 보입니까? 그러니까 학생들이 대답합니다. 예. 하니까 또 강사가, 이 교수가 주전자를 꺼내서 또 물을 붓습니다. 그러니까 또 물이 그 틈을 찾아 스며들면서 가득 채웁니다. 그래서 교수가 이렇게 묻습니다. 여러분, 제가 수업 시작하면 이렇게 여러분에게 퀴즈를 풀듯 이 장면을 보여준 것을 이해하시겠습니까? 이 의도를 아시겠습니까? 묻습니다. 학생들이 대답합니다. 네. 매우 바쁘고 스케줄이 빡빡하더라도 틈새, 짜투리 시간이 있다는 뜻이 아니겠습니까? 라고 대답합니다. 그래서 교수가 그 답도 의미 있지만 제가 퀴즈 낸 의도와는 다릅니다 하면서 아닙니다 하고 한 말이 바로 우선순위의 문제를 이야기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큰 돌을 항아리에 넣지 않았다면 이 큰 돌은 나중에 결코 넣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일이든 먼저 할 일이 있고 나중 할 일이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먼저 할 일이 있고 나중 할 일이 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을 보면은 이 먼저 할 일이 있고 나중 할 일이 있다는 말이 떠오릅니다. 우선순위의 문제.
우선순위의 문제, 조금 후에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 마르다와 마리아 자매의 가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두 자매의 가정은 꽤 예수님과 친분이 있습니다. 요한복음서에 보면 오라버니 나사로가 죽었을 때 예수님이 늦게 오셔서 오라버니를 고치지 않는 것을 예수님께 원망할 정도로 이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과 친분이 있는 그런 자매였습니다. 오늘 말씀 보면 배경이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전도를 다니시다가 베다니 마을을 지나실 때마다 들르는 집이 바로 이 마르다와 마리아 가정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제 예수님께서 베다니를 지나시면서 자기 집에 방문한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예수님을 대접하기 위해서 분주하게 움직입니다. 요즘은 이제 손님 대접하기가 예전보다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근데 이 당시는 손님 대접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뭐 가까이 마트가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전화해서 뭐 배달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손님 대접한다는 게 미리 준비해야 되고 갑자기 준비하는 것은 만만치 않은 그런 일이었습니다. 쉽게 음식을 만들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아니었기 때문에 미리 손님이 온다는 것을 대비하지 않으면 꽤 당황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바로 그런 상황이 지금 이 마르다 마리아 자매에게 주어진 겁니다. 갑작스럽게 음식 작업하니까 얼마나 바쁘겠습니까? 근데 준비가 덜 된 상태에서 예수님이 도착하신 겁니다. 이게 또 얼마나 또 더 분주해지겠습니까? 이제 이렇게 미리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오신다고 했으면 조금 더 잘 준비하실 것인데 갑자기 오셔가지고 또 갑자기 온다고 했는데 또 그 시간보다 또 일찍 오시니까 이제 마르다 마리아가 분주했던 겁니다. 바로 이때 문제가 발생합니다. 언니 마르다는 손님인 예수님을 대접하기 위해서, 손님을 예수님을 잘 대접하기 위해서 그 일을 완수하기 위해서 너무 분주했습니다. 요즘은 손님 대접하는 것 예전처럼 그렇게 사람들이 귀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이 당시에는 이 손님 대접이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좀 과장되게 말하면 공동체의 운명이 갈릴 정도로 손님 대접에 대한 어떤 가치가 있었던 겁니다. 손님을 잘못 대접하면 공동체의 수치로 여기기 때문에 그것이 중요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하면 그러니까 손님 대접하는 게 바로 그 공동체의 어떤 명예를 드러내는 그런 일이었다는 겁니다. 요즘같이 돈의 생명을 거는 시대가 아니라 이 당시에는 명예와 또 그 명예를 지키는 것에 가치를 둔 그런 시절이었기에 더 중요했습니다. 손님 대접하는 게. 그러면서 보면 이 마르다가 손님은 예수님을 잘 대접하기 위해서 분주한 것은 당연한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반면 동생 마리아는 어떻습니까? 언니를 도와서 같이 손발 맞춰서 빠르게 지금 음식을 준비해도 시원찮을 판인데, 근데 언니를 돕기는커녕 그냥 준비한 일을 그만두고 지금 예수님이 발치에 앉아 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마, 마르다가 발끈합니다. 얼마나 화가 났으면 오늘 사십 절에 보면 예수님께 지금 이야기합니다. 마리아에게 발끈한 게 아니라 자세히 보면은 예수님께 지금 발끈하고 있습니다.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우라 하소서. 마리아야, 빨리 좀 나와서 도와달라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 예수님, 지금 제가 예수님을 대접하기 위해서 바쁘게 움직이는데, 근데 그 움직이는 준비하는 과정에 지금 예수님 앞에 있는 마리아를 좀 독려해서 같이 도와주라고 왜 하지 않으십니까? 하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마르다가 얼마나 분주했던지 우리가 그냥 글로 보지만 그 감정이 이입이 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좀 짜증 섞인 투로 말하지 않았겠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마리아도 동생도 당황스럽겠지만 가장 황당한 분은 바로 예수님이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이 이런 황당하고 당황스러운 상황에서 마르다에게 이런 말씀하십니다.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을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더 황당한 것은 여기에서 오늘 본문이 끝나버립니다.
누가는 이렇게 이 마르다 자매의 이야기를 소개하면서 끝까지 매듭짓지 않고 그냥 여기에서 끝내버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상상을 우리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서두에 말한 것처럼 이것이 과연 우선순위의 문제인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신앙생활의 우선순위, 아니 누가가 우리 신앙에 있어서 우선순위의 문제를 교훈하기 위해서 이 일화를, 이 이야기를 한 것일까? 그러니까 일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말씀 듣는 일이다. 이 사실을 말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일까? 물론 이게 맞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일을 하더라도 말씀으로 충분해야지, 말씀이 기초가 돼야지 그 일이 온전히 되어집니다. 이건 분명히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누가가 과연 이 단순한 사실을 말하기 위해서 이 이야기를, 이 이야기를 기록한 것일까 하는 것입니다. 과연 이 일화가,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또 다른 교훈은 주고 있지 않을까 하는 차원에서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선 보시면 마르다가 열심히 일한 것 때문에 문제가 된 것 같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 이웃을 섬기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것 매우 중요한 겁니다. 열심을 다해서 봉사하는 사람이 없다면 공동체는 유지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 주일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예배하기 위해서는 보이는 곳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봉사하고 섬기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듣는 것과 봉사하는 것, 이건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또 옷으로 치면은 싯줄과 날줄처럼 중요한 것입니다. 어느 한 가지가 집중되어서 어느 한 가지만 선택되어서 온전하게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본문을 통해서 과연 누가가 이 본문을 통해서 저에게 뭘 말하는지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바로 본문 가운데 예수님이 하신 말씀 중에 우리가 단서를 찾습니다. 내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하는 말씀입니다. 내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우리가 여기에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마르다가 많은 일 때문에 염려하고 근심하는 모습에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누가도 이 말을 통해서 우리를 한번 돌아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마치 지금 마르다와 마리아 자매가 예수님을 대접하기 위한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를 투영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모습이 마치 우리의 모습을 비추는 거울처럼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많은 일로 마음이 분주하여 염려하고 근심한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를 돌아보십시오. 얼마나 분주했습니까? 얼마나 염려하고 근심했습니까? 때로는 염려와 근심 때문에 집중하지 못하고 우리 삶이 얼마나 분주하고 산만했습니까? 그게 우리 삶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분주하고 산만하게 살다 보니까 무엇을 선택해야 좋은 것인지도 모르고 그렇게 지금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바로 마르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마르다의 모습, 바로 우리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가가 이런 마르다의 모습을 통해서 지금 우리의 모습을 대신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의 모든 이야기의 중심은 뭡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결국 이야기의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초점을 맞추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초대하는 게 결국 뭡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우리를 초대하는 게 바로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 예수님이 지금 마르다와 마리아 집에 와 있습니다. 길과 진리 되신 생명 되신 예수님께서 지금 마르다와 마리아 집에 손님으로 와 계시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손님이신 예수님께 집중해야 됩니다. 우리가 손님을 초대해서 아무리 진수성찬을 정말 상다리가 휘어지게 부러지게 차렸다 하더라도 손님한테 아, 내 지금 바쁘니까 그냥 대충 먹고 가라, 빨리 먹고 집에 가라 하면 그게 바른 대접입니까? 그래야면 그건 바로 손님을 소홀히 대접하고 손님 대접에 실패한 겁니다.
그런데 손님이 찾아왔을 때 이게 진수성찬, 그러니까 상다리게 휘어지게 차리지 못했다 하더라도 물 한 잔 내놓더라도 그 찾아온 손님에게 집중해서 그 손님을 대접하면 그만큼 융성한 대접이 없습니다. 손님이 많은 걸 못 먹었더라도 자기가 방문한 그 집에서 자기를 진심으로 대해주면, 자기에게 오롯이 집중해서 자기를 대접해주면 그게 진짜 융성한 대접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염려와 근심 때문에 자기에게 집중하는 것을 막았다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르다의 염려와 근심이 예수님께 집중하는 걸 막았다는 겁니다. 바로 이게 우리의 문제입니다. 누가는 바로 이 문제를 우리에게 지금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이 분주해서 염려와 근심 때문에 예수님께 집중하지 못하며 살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지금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집중한다고, 우리가 예수 잘 믿는 모습을 보인다고 우리가 막 하는 것들이, 그렇게 분주하게 움직이는 것들이 사실은 오늘 마르다의 모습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분주하다, 이 말뜻이 재밌습니다. 분주하다. 이걸 원래 원어로 보면은 다른 방향으로 질질 끌려가는 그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른 방향으로 질질 끌려가는 모습. 우리는 질질 끌려가도 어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에게 끌려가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끄시는 방향으로 끌려가야 되는데, 근데 지금 마르다가 그렇지 못하다는 겁니다. 반면 마리아가 마르다보다, 마르다와 다르게 칭찬받고 있는 이유는 일하지 않고 말씀을 들어서가 아닙니다. 우리는 자꾸 그냥 마리아는 말씀을 듣고 마르다는 말씀을 등한시해서 그렇다, 이렇게 이분적으로 생각하면 편한데, 근데 더 중요한 것은 바로 방향입니다. 방향. 그러니까 마르다가 예수님께 지금 우중 듣는 것은 섬김 때문이 아니라 잘못된 방향 때문입니다. 자기 마음이 분주해서, 예수님을 잘 대접하고 싶어서 분주한 그 모습, 또 그 잘 대접하고 싶은 그 염려와 근심, 그것 때문에 마르다가 예수님께 집중해야 되는데 지금 그 방향을 잃어버린 겁니다. 그 잘못된 방향 때문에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마르다를 향한 예수님 말씀은 마르다를 꾸짖는 것이 아니라 바로 마르다를 새로운 세상으로 지금 주님께 집중하도록 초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잘못된 방향으로 끌려가는 그 마르다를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집중하도록 지금 초대하시고 계시다는 겁니다. 지금 마르다를 올바른 방향으로 지금 이끌어 주시기 위해서 지금 손님으로 오셨다는 겁니다. 지금 마르다에게 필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자신과 지금 바로 이 자리에 함께 하신 것을 놓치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받아들이고 이제 예수님께 집중하라고 지금 누가가 이 이야기를 하면서 예수님 대신 우리에게 지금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르다의 가치가 지금 하고 있는 일로 인해서 그 일을 얼마나 잘하느냐는 그 평가를 통해서 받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그 예수님께 집중하는 게 그게 바른 믿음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지금 마르다는 예수님을 잘 대접해서 잘 섬기는 모습으로 자기 가치를 부여받고자 하는데 예수님은 그게 아니라 지금 너를 찾아온 내가 누구인지 알고 나에게 집중해서 내가 하나님 자녀로서 바른 방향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돕고자 왔다는 것을 깨닫고 그 예수님께 집중하는 모습을 지금 원하시는 것입니다. 마르다의 모습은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 삶의 모습을 그대로 투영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디에 가치를 부여합니까? 얼마나 바쁘냐, 우리가 얼마나 많은 것을 이루었느냐, 또는 우리가 다른 사람 기대에 얼마나 부응하고 사느냐, 거기에 우리 가치를 매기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이 자리에 나와 있지만 우리가 또 정말 우리 마음속에는 자기 가치를 내가 얼마나 세상에서 바쁘게 살, 살았고 또 내가 세상에서 얼마나 많은 이루, 일을 이루었고 그래서 그걸 지금 주님께 인정받고 싶어서 나와 있는 그런 마음은 없습니까? 주님은 지금 그걸 꾸짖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하기 위해서 분주하게 살아왔던 그 모습, 그것을 감당하기 위해서 염려하고 근심했었던 모습들, 근데 그 모습이 우리의 가치를 드러내는 게 아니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나와서 예배하는 모습, 이 예배드리는 모습이 우리는 또 다른 내 일상 가운데 그냥 분주한 일상의 스케줄 중 하나로 여기고 이렇게 나와 있지 않는지 지금 주님이 우리에게 묻고 계신 것입니다. 만약에 내가 바쁜 일상 중에, 내가 분주한 중에 나와서 예배하는 모습으로 주님께 보여주고 있다면 그게 우리의 가장 큰 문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르다를 초청하신 것처럼 우리를 이제는 주님이 원하시는, 주님이 인도하시는 올바른 방향으로 우리를 이끄시기 위해서 좀 과장되게 말하면 마리아의 삶으로 새로운 은혜의 자리로 우리를 초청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불렀다는 겁니다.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해서 염려와 근심에 짓눌려 엉뚱한 방향을 가고 있던 우리들을 예수님께 집중케 해서 우리를 은혜와 진리의 자리로, 생명의 자리로, 생명의 말씀 듣는 자리로 초대하시기 위해서 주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잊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예배하는 자리가 분주한 일상의 스케줄 중에 하나가 아니라 정말 내가 누구인지, 또 하나님이 우리 자녀로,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로 여기시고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를 얼마나 귀하게 보시는지, 그걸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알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이 자리에 불렀다는 걸 여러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누가는 바로 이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자 지금 마르다와 마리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손님으로 와 계신 예수님, 그 예수님은 내가 분주하게 염려하며 근심해서 대접해야 될 뿐이 아니라 그냥 그분에게 집중하는 것으로 충분하다. 내가 뭘 많은 것을 내어놓아서 많은 것을 드려서가 아니라 지금 너를 주님이 원하시는 올바른 방향의 모습으로 삶으로 이끄시기 위해서 주님이 허락하신 생명과 진리의 자리로, 은혜의 자리로 이끄시기 위해서 오신 주, 주인이다. 그걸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손님이 손님이 아니라 그 손님으로 오신 분이 바로 우리 삶의 주인이다. 그러니까 다른 거 다 필요 없다. 지금 주님께 집중해라. 예수님께 집중해라. 그게 바로 내가 할 일이다 라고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일이 많아서 마음이 분주하여 염려와 근심에 쌓인 마르다의 모습에서 벗어나서 우리가 오늘 마지막에 말한 것처럼 한 가지만 해도 족한 좋은 편을 택한 마리아의 모습으로 살게 하시기, 단순하게 봉사와 예배 둘 중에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뭘 하든 예수님께 집중하는 모습으로, 예수님이 이끄시는 모습으로, 예수님이 그 속에서 허락하신 새로운 은혜와 진리의 모습, 진리로 이끄시는 그 모습으로, 예수님께 집중하는 모습으로 그 일을 감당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우리에게 찾아오신다는 것 꼭 기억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 집중함을 통해서 우리의 참된 생명과 풍성한 은혜와 새롭게 하시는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이 원하신다는 것 우리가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자리가 오늘 우리를 부르신 것은 우리를 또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또 우리에게 새 은혜 주시기 위해서, 내가 얼마나 가치 있는 사람인가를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세상의 그런 분주한 모습 내려놓고 매일매일 삶이 예수님께 집중하는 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부름받다는 것 다시 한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시고 우리가 어디에 있든 어떤 자리에 있든 우리가 예수님께 집중하는 모습으로 예수님이 이끄시는, 예수님이 인도하시는 올바른 방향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섬기고 봉사하고 예배하는 그런 복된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